레스까페 화가열전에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다빈치, 미켈란젤로, 라파엘로에 의해서 이제 발전되고 완성된 르네상스 미술의 특징은 조화와 균형이었습니다. 그 이후에 한동안 이제 미술은 음, 갈 길을 못 정했어요. 그래서 매너리즘이 좀 등장을 했는데 그 이후에 역동적이고 극적인 그런 구성과 색채 이런 화법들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이제 바로크 미술이죠. 음, 카라바조는 그 바로크 미술을 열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카라바조 두 번째 이야기 시작합니다. 베드로의 처형이라는 작품입니다. 어, 베드로는 그 로마에서 이제 체포돼서 순교를 당하죠. 어, 이때 그 십자가형을 받게 되는데 예수님처럼 음, 죽는 것은 예수님에 대한 모독이라고 얘기를 하고 자기는 거꾸로 이제 매달려서 죽겠다고 얘기를 합니다. 지금 세 명의 사형 집행인이 그 베드로를 이제 십자가에 이제 결박을 하고 이제 거꾸로 지금 세우는 중입니다. 보통 베드로는 이제 그 나이든 노인으로 이제 등장을 하게 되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보면은 얼굴은 이제 노인이죠. 대머리고 저게 베드로의 이제 그 어떤 그 상징인데요. 몸은 굉장히 젊은 남자의 모습입니다. 지금 베드로는 온 힘을 다해서 고개를 들었어요. 그리고 그림의 바깥을 보고 있습니다. 누구를 보고 있는 것일까요? 혹시 그가 따르고 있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예, 흙이 묻은 발, 또 아주 생생하게 그 긴장되어 있는 그 근육, 이런 것들을 보면은 실은 성인의 모습이라기보다는 어, 일반 그 사형수의 그 집행 장면 같은 그런 느낌도 주죠. 그만큼 너무 사실적으로 어, 까라바조는 이 장면을 묘사를 했습니다. 성 마테오의 영감입니다. 지금 천사가 하늘에서 이제 이렇게 들려주는 이야기를 마테오 사도가 지금 적고 있죠. 근데 굉장히 안정적인 자세가 아니고 불안정한 자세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더, 어, 이 순간에 어떤 그런 긴박함, 어떤 극적인 그런 느낌이 이제 들기도 합니다. 처음 이 작품을 이제 원래 그 같은 제목으로 그려서 이제 교회에 제출을 했어요. 그런데 교회에서 거절을 합니다. 그러자 어, 까라바조는 다시 이제 그림을 그려서 이 작품이죠. 그걸 이제 교회에 냈고 교회에서는 이제 그때서는 오케이를 했어요. 이 작품은 지금도 이렇게 전해지지만은 처음 그렸던 작품은 그 이 차 대전 당시 이제 폭격으로 어, 사라지고 맙니다. 역시 명암의 대비가 아주 극적인 분위기를 만들고 있죠.
그리스도의 매장이라는 작품입니다. 이제 십자가에서 숨을 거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십자가에서 내리는 그런 장면이 됩니다. 어, 이 작품은 대각선 구도예요. 그러니까 오른쪽 상단에서 왼쪽 하단으로 쭉 대각선으로 이제 인물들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아주 특이한, 아, 그 까라바조만의 어떤 그런 기법이 또 보이는데요. 지금 맨 위에 있는 여인은 가장 그 슬픔에 잠긴 온 슬픔을 지금 바깥으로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 바로 다음 여인, 고개를 숙이고 있는 여인은 막달레나 마리아입니다. 어, 슬픔이 조금 안으로 이제 감춰진 거죠. 그 옆에 수녀복 같은 옷을 입고 있는 사람이 성모 마리아입니다. 성모 마리아의 얼굴은 그냥 슬픔 그 자체예요. 그리고 한 손을 내밀어서 죽은 아들을 만져보려고 손을 이렇게 내밀고 있습니다. 그 앞에 녹색 옷을 입은 남자는 이제 그 사도 요한이고요. 그 다음에 예수님의 발을 들고 있는 남자는 이제 니코데모라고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어, 보통 이제 성모 마리아는 그 작품 속에서 늘 젊게 등장을 해요. 이제 그 동정녀 마리아라는 상징이죠. 그런데 이 작품에서는 노인으로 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사실관계를 지금 까라바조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성모 마리아는 보통 작품의 그 가운데 위치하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는 지금 니코데모하고 어, 사도 요한 그 두 사람 뒤에 가서 어, 지금 위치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 작품도 기존에 있었던 그 어떤 다른 화가들의 작법과는 좀 다른 그런 모습입니다. 근데 사실 이 작품은 굉장히 많은 논란이 어, 야기를 시켰어요. 왜냐하면은 그 가장 그 슬픔을 아름답게 묘사했다는 피에타, 미켈란젤로의 조각이죠. 저기에 나와 있는 그 예수님의 모습이라든가 성모 마리아의 모습, 또 어, 밑에는 이제 라파엘로가 그린 매장이라는 작품입니다. 어, 뭐 예수님의 몸이나 이런 것들이 아주 비슷하죠. 까라바조의 작품과. 아, 여기에 등장하는 그런 그 성스러운 모습과 아주 극단적으로 대치가 되는 거거든요. 지금 까라바조의 모습은. 어, 그래서 결국은 이런 것들이 많은 논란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네, 성모 마리아의 죽음이라는 작품입니다. 어, 결국은 이 작품도 역시 교회로부터 주문을 받았지만은 어, 교회에 적합하지 않다라는 이유로 이제 거절을 당하고 맙니다. 어, 지금 보면은 그 성모 마리아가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그 제자들과 막달레나 마리아가 지금 모여서 지금 애도를 하고 있죠. 그 이, 이 작품이 이제 교회로부터 거절당했던 이유는 이게 성스러운 성화라는 느낌보다는 그냥 일반적인 어떤 당연한 죽음의 어떤 장례 모습 이런 걸로 지금 묘사를 했다라는 이유였어요. 그 배가 불룩한 성모 마리아의 모습이라던가 더구나 성모 마리아의 다리가 보이고 있습니다. 이래서는 음, 그 교회에 걸 수가 없다 뭐 이런 이유였었죠.
어, 더구나 또 그 여기 성모 마리아의 모델로 등장하는 여인이 그 까라바조가 잘 알고 있는 당시 로마에서 이제 성매매를 하던 여인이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뭐 이런 이유로 결국 이 작품은 거절을 당하고 맙니다. 그러나 이 작품은 그 까라바조의 또 그 재능이 아주 유감없이 담긴 작품이기도 한데요. 지금 보면은 성모 마리아가 이제 가운데 이제 누워 계시죠. 그 앞에 고개를 숙이고 있는 여인이 막달레나 마리아입니다. 아, 밖에서 들어오는 빛, 그 인공적인 빛이긴 하지만 그 빛은 막달레나 마리아의 등에 먼저 닿고 그 빛이 또 성모 마리아의 얼굴에도 닿아 있습니다. 그리고 그 빛이 제자들의 머리에도 이제 닿아 있죠. 그러니까 빛의 강도가 조금씩 약해져요. 그러면서 평면인데도 굉장히 깊은 공간의 어떤 느낌을 여기서 지금 만들어내고 있죠. 성 제로님이라는 작품입니다. 지금 성서를 이제 라틴어로 번역을 하고 있는 모습을 이제 묘사를 했는데요. 이제 그 제롬은 이제 다른 이름으로는 그 히에로니무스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서, 처음으로 성경을 라틴어로 이제 번역한 사람으로 굉장히 그 성인 대접을 받고 있죠. 어, 이제 이때, 그러니까는, 어, 그 까라바조가 스물여덟 살에서부터 서른네 살일 때, 이때 로마에서 가장 유명한 화가는 까라바조였습니다. 물론 이제 순수주의자들은 이제 그가 이제 정규 교육을 받지 않았고 또 사전에 밑그림을 그리지 않는다고 비난을 했어요. 이제 까라바조는 그 캔버스에다 직접 스케치를 하고 바로 그림을 그렸거든요. 그러니까 당시로서는 대나, 대단한 그 재능이었죠. 그러나 한편으로는 수많은 안 좋은 문제들을 일으킵니다. 뭐 값비싼 옷을 사서 찢어질 때까지 입고 다닌다거나 또 칼을 차고 다녔는데요. 칼은 당시 귀족들에게만 허락된 것이었거든요. 평민들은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도 칼을 차고 다녔고 뭐 이런저런 전과 기록들이 계속 이제 늘어나게 됩니다. 자, 그러던 음, 서른네 살 되던 오월 말이었습니다. 그 로마의 아주 부유하고 힘이 센 집안 출신의 깡패, 이제 갱이죠. 갱과 긴 시간 동안 이제 입다, 그 입씨름을 하게 됩니다. 설전이 벌어났는, 벌어졌는데 결국은 나중에 이제 집, 접시를 집어 던지고 이제 칼로 결투를 하게 돼요. 결국 그 의도치 않게 이제 그 까라바조가 그 사람을 어, 죽이게 됩니다. 살인을 하게 된 거죠. 어, 까라바조는 바로 로마에서 탈출을 합니다. 그 잡히면 자기도 사형을 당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아래쪽 나폴리로 이제 피신을 합니다. 그러니까 로마는 교황이 다스리는 땅이었고 나폴리는 나폴리 왕국이었어요. 그래서 교황의 그 힘이 닿지 않는 곳이었죠. 어, 나폴리로 이제 허겁지겁 도망을 갔죠. 나폴리에서는 사실은 이제 살인자로 도망을 왔지만은 어, 까라바조가 유명한 화가였기 때문에 아주 유명 인사로 이제 그를 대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까라바조는 그 다음에 나폴리를 떠나서 몰타섬으로 다시 어, 피신을 하게 됩니다.
세례자 요한의 참수라는 작품은요, 그 서양 회화에서 가장 중요한 작품 중 한 점이다. 또는 뭐 미술사 전체를 통해서 음, 가장 중요한 열점 중에 한 점이다라는 그런 평가를 받고 있기도 합니다. 어, 이 작품은 이제 까라바조가 그린 작품 중에서 가장 크기가 큽니다. 음, 이제 세로가 삼 점 육 미터, 가로가 오 점 이 미터니까 굉장히 큰 작품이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작품은 그 실제로 이제 보게 되면은 여기 등장하는 인물들의 크기가 실제 사람들의 크기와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작품에서 묘사가 된 그 죽음과 또 인간의 잔혹함, 뭐 이런 것들이 바로 눈앞에서 펼쳐지는 것 같거든요. 이런 것들이 사람의 이제 마음을 휘어잡는 거죠. 지금 붉은색, 그 세례자 요한이 입고 있는 붉은색 옷과 또 그 사형을 집행하는 사람의 등에 비치는 그 색깔, 또 벽면 색깔 이런 것, 그러니까 붉은색과 노란색의 그 대비가 아주 굉장히 강렬한데 그 이런 것들이 이제 되게 바로크 시대 작품들의 특징 중 하나입니다. 어, 뭐, 그 요한의 참수에 대해서는 이제 여러 가지 얘기가 있죠. 그 당시, 어, 요한이 활동할 당시에 이제 유대의 왕이 헤롯이었습니다. 이제 헤롯의 아내가 헤로디아였죠. 그 헤로디아는 어, 사실은 헤롯의 형수였습니다. 그 세 번째 부인인가 그렇게 되는데 그 헤로디아에게는 살로메라는 딸이 있었죠. 그래서 그 헤롯 왕의 이제 생일날인가요? 그때 살로메가 춤을 추는데 너무 이제 잘 추니까 헤롯이 내 소원을 말하면 하나 들어주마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자 살로메가 감옥에 있는 요한의 목을 주십시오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차, 늦었구나, 잘못했구나라고 했지만 이미 뭐 말을 뱉었으니까 결국은 이제 요한의 그 목을 베게 되는데, 사실은 그 요한이 그 헤롯과 헤로디아의 결혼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비난을 퍼붓었었어요. 그러자 헤로디아가 앙심을 품고 있다가 딸을 시켜서 요한의 목을 요구하게 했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그 사형 집행인이 지금 그 세례자 요한의 목을 베고 있고, 어, 그 목을 가져갈 접시를 든 하녀가 있습니다. 그 옆에 웬 노파는 아, 이거는 뭔가 잘못된 것 같아. 뭐 이런 표정을 짓고 있죠. 뒤에 있는 감옥은 이제 당시 몰타에 있었을 당시에 그 몰타의 감옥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작품은 그 까라바조의 작품 중에서 유일하게, 유일하게 그 서명이 되어 있는 작품입니다. 지금 목에서 흘러나온 피가 바닥을 적시고 있는데 거기에 그 붉은색 글씨로 미켈란젤로라는 그 자신의 이름이 적혀 있기도 합니다. 일단 몰타로 가서 이제 몰타의 그 기사단이 있죠. 몰타 기사단, 굉장히 유명한 기사단이죠. 거기에 가입을 하게 됩니다. 어, 이때 당시 이제 그림들을 보고 있으면은 이제 뭐 나는 그 단순한 불량배는 아니고 또 뭐 지나갔던 일에 대해서 후회를 하는 듯한 그런 이제 감정들이 이제 그림에 담기기도 하죠.
나자로를 일으키심이라는 작품입니다. 어, 뭐 성경에 있는 이야기죠. 이제 그 나자로는 예수님을 딸, 따랐던 마르타와 마리아라는 그 자매의 남동생이었죠. 이제 죽을 때가 된, 음, 병에 걸려서 죽게 됐는데 예수님이 좀 늦게 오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나자로의 집에 왔을 때는 나자로가 죽고 나서 나흘인가가 지났을 때였습니다. 어, 이제 동생이 죽은 것을 이제 슬퍼하는 그 자매를 위해서 예수님이 나자로를 부활시키시죠. 어, 그래서 지금 그 오른쪽에 보면은 에, 마르타와 마리아 두 어, 누나가 있고 나자로가 길게 누워있죠. 예수님께서 나자로를 좀 깨우시는, 부활시키는 그런 장면입니다. 근데 이 작품을 이제, 이제 몰타에서 어, 머물다가 음, 까라바조가 그 기사단 안에 있는 사람들하고 또 싸워요. 그, 그 성격이 어디 안 같겠죠. 결국은 감옥에 갇힙니다. 기사단 감옥에. 예, 그런데 그 감옥에서 어, 탈출을 합니다. 탈출을 해서 그 옆에 시실리라는 섬으로 이제 도망을 가게 되죠. 아마 누군가가 도와줬을 거예요. 뭐 물론 이제 몰, 그 몰타 기사단에서는 이제 뭐 제명이 됐고, 어, 그리고 시실리로 이제 갔을 때 거기에서 이 작품을 그리게 되거든요. 근데 이 작품은 이제 그 카라바조 특유의 또 사실적인 어떤 그런 묘사에 대한 충동이 있었죠. 그래서 어, 죽은 사람을 그리기 위해서 이제 까라바조는 가장 최근에 죽은 사람의 무덤을 엽니다. 그 인부들을 시켜서 이제 그 시체를 들고 있게 합니다. 그리고 그림을 그렸는데, 어, 얼마나 그 힘들었겠어요. 인부들 입장에서는 시체가 썩은 냄새도 나고, 그래서 이제 못 들고 있겠다고 그랬더니 까라바조가 칼을 차고 있던 칼을 들고 안 그러면 니들을 죽이겠다고 그래서 어, 인부들이 간신히 들고 있었다고 그래요. 이제 그런 상태에서 그려진 작품이라는 이야기가 있긴 합니다. 골리앗의 머리를 든 다윗입니다. 이 골리앗과 다윗은 그 많은 화가들이 좋아했던 주제였어요. 왜냐하면은 다윗은 그 새로운 천년을 상징을 하는 인물이었고, 이제 골리앗은 그 아주 그 거대한 그 낡은 그런 중세를 상징하는 거였기 때문에 화가들 입장에서는 중세를 정리한다는 의미에서 아주 이 작품을 주제로, 작품의 주제로 아주 이 골리앗과 다윗의 얘기를 자주 그렸죠. 그런데 지금 목을, 이제 골리앗의 목을 들고 있는 다윗의 얼굴을 보면은요, 표정이 좀 이상합니다. 기쁜 얼굴이 아니죠. 뭔가, 뭔가 좀 연민스러, 연민도 있는 것 같고, 좀 복잡한 표정이에요. 왜냐하면은 지금 다윗의 얼굴은 젊은 까라바조 자신의 얼굴입니다. 그리고 지금 목이 잘린 그 골리앗은 지금의 까라바조의 얼굴인 거예요. 그러니까 젊은 까라바조가 나이 든 까라바조의 목을 벤 것이죠. 자신이 자신을 참수한 겁니다.
그러니까 후회도 있고 뭐 이런 것도 있겠죠. 연민도 있고. 예. 그리고 한편으로는 이거는 자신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교황에게 보내는 시그널, 그러니까 사인이기도 합니다. 이제 제 자신의 목을 뱄으니 교황께서도 저를 좀 용서해 주십시오. 뭐 이런 얘기죠. 그런데 다윗이 들고 있는 칼에 보면은 이런 표기가 있습니다. H A S O S. 저게 이제 그 라틴어의 하나의 문장의 그 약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제 에, Humility kills pride. 그래서 이제 겸손이 교만을 죽인다. 뭐 겸손이 교만을 이긴다. 뭐 이런 뜻일 거예요. 이런 뜻이죠. 예, 그러니까 교황에게 보내는 그 어떤 사인이고 아울러 자신이 내게 보내는 어떤 반성의 어떤 그런 문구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베드로의 부인이라는 작품입니다. 뭐 유명한 이야기죠. 예수님이 잡혀가시기 전날 저녁에 이제 저녁을 먹으면서 얘기를 할 때, 어, 베드로가 이제 저는 예수님을 그래도 늘 따릅니다 할 때 너는 닭이 울기 전에 나를 세 번 부인할 것이다. 뭐 이런 이야기가 이제 성경에 나오죠. 자, 이 작품에서 보면은 여기 오른쪽에 베드로입니다. 머리가 까졌고, 네, 나이 든 노인으로 등장을 하죠. 가운데 있는 여인이 이렇게 얘기를 하죠. 지금 저 병사한테. 이 사람 아까 잡혀간 예수의 제자인 거예요. 그랬더니 병사가 너 예수 제자 맞지? 그랬더니 베드로는 아니라니까요 라고 아주 기를 쓰고 지금 부인하는 장면이지요. 네. 정말 이런 표정을 어떻게 이렇게 그렸을까 싶기도 합니다. 어, 이제 시실리 섬에 있다가 이제 그 까라바조는 다시 나폴리로 돌아갑니다. 근데 나폴리에서 머무를 때 그 사람들로부터 습격을 당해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사람들이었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로마에서 보낸 자객일 수도 있고요. 예, 그래서 습격을 받습니다. 거의 뭐, 어, 회복을 할 수 없을 만큼 큰 중상을 입게 됩니다. 이래서 이때 당시 로마에서는 어, 까라바조가 죽었다는 소문이 돌기도 합니다. 그러나 까라바조는 이제 기적적으로 또 일어나게 되죠. 이제 그때 그린 작품이 바로 베드로의 부인인데, 실제로 보면은 앞서 작품들과는 좀 핀트가 좀 안 맞고 뭐 이런다고 합니다. 이제 그 전문가들의 이제 평가이죠. 성녀 우르술라의 순교라는 작품입니다. 이 작품이 이제 그 까라바조의 마지막 작품이 되는데요. 이제 우르술라 성녀는 이제 원래 기독교도였죠. 그런데 이교도였던 이제 영국 왕자와 결혼을 하고, 아, 로마로 이제 순례를 갔다 오겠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로마를 갔다 오다가 당시 유럽을 점령하고 있던 훈족에게 잡혀요. 그래서 훈족의 그 족장이 우르술라 성녀에게 이제 결혼을 하자고 그러는데 우르술라는 이미 결혼을 했잖아요. 그럴 수는 없다고 얘기를 하자 그 훈족의 왕이 이제 화살로 우르술라 성녀를 이제 쏴서 죽이는, 그래서 순교를 하게 되는 이제 그런 이야기인데, 지금 보면 왼쪽에는 훈족의 왕이 화살을 당겼고, 그 다음에 우르술라 성녀의 이제 가슴에 예, 화살이 꽂혔습니다. 이제 그 장면을 지금 묘사를 좀 하고 있죠. 어, 이때 까라바조는 이제 로마에서 자신에 대한 그 어, 사면 절차가 진행 중이라는 얘기를 듣게 됩니다. 어, 빨리 로마로 돌아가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나폴리에서 작은 배를 타고 로마로 어, 가게 됩니다. 그런데 가다가 어, 풍랑을 만나죠. 그래서 어, 작은 이제 항구에 도착을 하게 되는데 그 항구의 수비대, 그러니까 세관원이라고도 하고 수비대장이라고도 하는데 어, 이 사람한테 잡혀요. 근데 이 사람은 옛날에 내려왔던 까라바조를 보면 잡으라는 그 명령서는 있- 있었으니까 까라바조가 체포가 됩니다. 어, 까라바조가 이제 며칠 동안 그 수비대장을 이제 구워 삼죠. 뇌물을 갖다 바치고 나 지금 사면이 되고 있기 때문에 나 로마에 가야 된다고 얘기를 해서 결국 며칠 만에 풀려납니다. 그런데 까라바조의 전 재산을 실은 배는 이미 로마로 가고 있었어요. 이제 마음이 급했죠. 까라바조가 허겁지겁 그 물건을 따라서 뒤를 따라갑니다. 그런데 그때가 칠월 이십구일이었어요. 어, 로마 또 이탈리아의 칠월 하순은 정말 덥습니다. 결국 그 뜨거운 그 열기 속에 이제 강행군을 하다 결국은 까라바조는 열, 열병에 걸려서 세상을 떠납니다. 그때 그의 나이가 서른여덟 살이었습니다. 이미 사면장은 로마에서 발부가 된 상태였었고요. 어, 재밌는 이야기 이제 마지막으로 해보겠습니다. 조반니 발리오네라는 화가이자 어, 평론가이고 어, 작가이기도 합니다. 이 조반니 발리오네가 그린 유디트와 홀로페르네스의 머리라는 작품인데요. 그 까라바조보다는 이제 그 다섯 살이 많아요. 발리오네가. 그러니까 이제 까라바조가 활동할 당시에 발리오네도 로마에서 꽤 활동을 했던 화가였었죠. 근데 작품 주문을 발리오네가 먼저 받았어요. 그러자 이제 까라바조가 이제 비난을 하기 시작합니다. 어, 그러자 발리오네가 발끈해서 이제 까라바조를 명예훼손으로 고발을 합니다. 재판이 열렸죠. 어, 이제 발리오네가 이제 이렇게 주장을 해요. 로마 시내에다가 나에 대한 야비한 내용을 적어서 온 로마에 뿌리고 다녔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까라바조는 아, 난 그런 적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리고 어, 이제 이런 얘기를 해요. 너 사실 잘 그림 못 그리잖아. 내가 알기로는 내 주변에서 너를 훌륭한 화가라고 그 말하는 화가는 한 사람도 없어 라고 쏴붙입니다. 이게 이제 불난 집에 불 붙인 거죠. 결국은 이 재판은 이제 그 까라바조를 후원하던 사람들이 끼어서 이제 뭐 흐지부지 되기도 합니다.
자, 문제는 어, 발리오네는 까라바조보다 삼십삼 년을 더 오래 살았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발리오네는 이제 화가, 조각가, 건축가의 삶이라는 책을 쓰게 됩니다. 여기에다가 까라바조에 관한 온갖 못된 이야기는 다 집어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까라바조에 대한 이야기를 자세히 알 수 있었던 것도 사실은 발리오네의 덕이죠. 어, 복수 제대로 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까라바조 이야기가 끝이 났습니다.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까라바조는 이게 십구 세기 정도에 왔을 때는 거의 잊혀졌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이십 세기 중반에 들어서 이제 까라바조의 이름이 다시 등장을 하기 시작을 했고, 이제 오늘날 바로크 미술의 대가로서 이제 자리를 잡게 되었죠. 어, 저는 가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천재성과 악마성을 동시에 가지고 있었을까? 까라바조가 서른여덟의 나이에 이제 세상을 떠났는데 혹시 그가 한 십 년, 이십 년 정도 더 살았다면은 어떤 작품을 남겼을까? 굉장히 궁금하기도 합니다. 까라바조 이야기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